수비니까 바스티온 한번 갈까? 눔바니면은 바스티온도 나쁘지 않죠. A부터 B까지 다 이 맵에서 쓰기 좋고.
저도 기적을 행할 순 없어요. 뭐, 늘 그러진 못하죠.
얘네 되게 귀여운 캐릭터죠. 자연신화 터렛.
인간을 믿다니 여기 사람들은 바보입니다.
여기 새 있음.
두고 보라고.
개꿀. 약간 스토리상으로도 그러네요. 자연에 어디 오랫동안 짱 박혀 있다가 눈을 뜬 그런 뭔가 기계 같은 느낌?
적의 공격까지 30초.
일단 뭐 근접 공격, 기본 공격 왼쪽 클릭이 이렇게 따발총 다다다다다 하는 건데, 얘는 이제 이 기본 공격보다 더 중요한 게 변신을 한 뒤에 기본 공격이죠.
기다리던 건 내 취향이 친절하기도 하지.
이렇게 터렛화 될 수 있는데 요렇게 공격 가능하죠. 그리고 자가치료 가능하고요. 2로. 궁극기는 탱크 변신.
5, 4, 3.
자, 이 맵에는 한번 노려볼 만한 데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시즈 모드 하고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잠깐 가만히 있어요.
수비하십시오.
아깝다. 아까 저쪽에서 조금 뭔가 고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잡아냈고. 메르티!
악당들이
떨어지면서 여기서 heal pack을 먹고 이가 쿨일 거예요. 너무 전진 터렛인데. 안녕?
오, 고마워.
<laughs> 잘 가요. 찌찌찌 치료. 아니 왜 나는, 왜 나한테, 왜 나 괴롭혀, 왜! 왜! <laughs> 방금 그렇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일로와. 아, 망했죠? 치료 좀 하고 마지막 한 발! 그렇지!
솜씨가 좋군.
메르시 총 맞아 죽겠다. 치료하고.
자, 요거는 빼야 돼. 아공똥 빠다당. 어딘가 있겠죠? 잠깐만, 잠깐만. 아, 위에 올라왔구나. 그래서 일단 앞쪽에서 노는 거는 이제 이만하면 됐고, 이제부터는 거점 수비에서 바스티온. 예, 써먹기 좋은데 맞죠? 시메트라 있고. 아, 이 안에서 이거 하고 있어도 돼요. 저 반대편에 있어도 되고요.
영웅이요.
조준 실력이 좋고.
강화중. 영웅은 죽지 않아요.
Oh my god. 트레이서라 뒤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곧
잠깐 위험했다. 나이스 시메트라. 아, 시메트라 가메하메 너무 세.
앞으로 나오시지.
그래서 치료하면서 약간 이제 본인 진짜 터렛을 설치할 수 있을 때 어디다 설치하면 좋겠냐라는 느낌의 장소에 설치하면 되거든요. 여기가 되게 좋아요. 정말 싸우다가 애들이 들어가면 여기로 이제 가봤는데, 아, 아깝다. 아! <laughs> 와!
영웅은 죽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저 위에서 날리네요. 들어와봐. 날려버린 관계. 이거 너무 좀 섣불리 쓴 거 같은데, 궁은 요렇게 쓰는 것보다 개판됐을 때 그때 쓰는 게 좋아요. 너무 좀 섣불리 썼다, 궁.
남은 시간 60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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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뒤를 조심해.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에라이씨. 맞딜입니다, 답은! 잡았다. 또 부활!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그렇지! 우리 메르티.
영웅 일어나세요.
끝났어?
남은 시간 30초.
어델, 어델, 어델. 아, 죽었다. 아, 이 궁을 조금 이상하게 쓴 거 빼고는 괜찮은 플레이인데, 괜찮았는데, 뭐, 너무 쉽게 끝나면 재미없죠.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궁 쓰면 이제 주변에 풀 데미지 주면서 정빵으로 치면 150인가 따라가지고 젠야타 등 뭐 체력 150인 애들 라인 있죠? 걔들을 한 방에 그냥 간다고 보면 돼요. 체력이 순간적으로 늘어나고 모습이 귀염 귀여운 모습에서 좀 탱크로 험악하게 생겨집니다. 이 자체 따발도도 나쁜 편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시즈 모드에 집착하면 안 됩니다. 아래도 위로 지금 다 저러고 있네. 이번에는 참궁 한번 써보자. 일단은
영웅은 죽지 않아.
아! 덫이 또 걸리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게 메르시들 때문에 개판이야 게임이. 좀비야. <laughs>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저 위에 덫은 좀 심했다. 차 위에다 깔아놨네.
영웅.
어디야? 일단 참궁 실패했고요. 아, 젠야타. 오, 위험했다. 나가줘야 돼 이건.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나가줘야 되는데, 나가줘야 되는데. 참궁은 못 보여줬고 참 데스만 보여주고 이렇게 게임 끝나네요.
패.
젠장.
최고의 플레이.
아, 데미지가 150이 아니고 200이 넘는다고? 많이 나오는구만. 아, 우와, 궁 대박이다. 확실히 요즘 대세 탱커, 사기 탱커 같은 느낌. 서포트 줍시다. 파란 쉴드는 자동으로 치유되는 쉴드라 보시면 되고요. 시간 지나면. 노란색은 이제 아머. 그것도 체력처럼 쓸 수 있는 건데 약간의 방어 보너스가 좀 더 있죠. 나쁘지 않았네. 얘도 5메달 딸 수 있는 캐릭터죠. 자야가 치유로 치유해서 메달 딸 수 있음. 임무기어는 좀 힘들지만.